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은행 아나운서 조영주입니다. 우리은행 투자상품전략부 박형중 이코노미스트와 함께하는 온라인 세미나. 지난 시간에는 글로벌 이슈에 따른 거시경제를 짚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외환시장을 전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출과 투자에 몸담고 계시는 분들 특히 집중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팀장님, 지난 시간에 인플레이션의 불확실성과 급격한 정책 전환 가능성, 선진국과 신흥국 간의 이 불균형 심화 가능성, 마지막으로 미중 패권 전쟁과 같은 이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우리가 내년도에 짚어봐야 할 리스크 요인들을 짚어봐 주셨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리스크만큼 중요한 게 바로 환이잖아요. 우리 세계 기축통화입니다. 미국 달러화에 대해서 우리 팀장님 어떤 시각 가지고 계실까요?
올해 하반기에는 달러화가 강세 압력이 좀 컸었죠.
네.
중국의 헝다 문제, 그리고 미국의 부채한도 상한 이슈, 그리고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 때문에 달러 강세 압력이 높아졌었는데 내년에도 달러화 강세 압력은 지속될 수 있는 환경으로 보여집니다.
네. 음. 어.
일단은 미 연준이 테이퍼링을 시작을 하면서 통화정책 정상화에 나섰고 내년 어느 시점에는 기준금리 인상을 조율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분명 달러 강세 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이 외에도 연준과 유럽 중앙은행과의 통화정책 정상화 속도차, 그리고 올해 대비 둔화되는 글로벌 성장률, 이런 것들을 고려해보면 내년에도 달러 강세 압력은 높은 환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달러 강세 요인은 이렇게 좀 산재해 있지만 예상만큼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지는 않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어떤 것 때문일까요?
왜냐하면 달러화 약세 압력도 만만치 않게 많기 때문입니다.
네. 네.
일단 중국 경제에 대한 우려가 크지만 일단 중국 경제는 연착륙할 가능성이 꽤 커 보입니다.
음.
그리고 글로벌 경기 역시 올 4분기 이후로는 개선세로 다시 전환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글로벌 위험 선호 심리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 앞으로 내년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 자신감, 이것만 조금 더 확대된다면 달러화는 오히려 약세를 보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일단 내년 달러화는 강세 환경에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펀더멘탈이 취약한 신흥국 대비로 달러화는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달러화가 추세적이고 일방적으로 강세를 보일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강세를 보이더라도 제한적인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고, 약세 환경이 조성이 된다고 하게 되면 약세 쪽으로 빠르게 선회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달러화 강세가 추세적으로 전환될 수 있는 시점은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시점부터일 걸로 봅니다.
네.
그래서 내년 하반기쯤부터는 달러화 강세가 조금 추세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내년 상반기에는 강세 환경에 있지만 약세 쪽으로 갈 확률이 꽤 높아 보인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달러 강세는 지속될 수 있겠지만 약세 요인도 만만치 않아서 좀 일부 제한적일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요, 팀장님, 가까운 시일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11월과 12월, 그러니까 올 연말까지 남은 두 달 동안에는 달러화가 좀 더 안 오르고 안정화하는 걸까요?
일단 원달러 환율이 1,200원까지 상승을 했었죠.
네.
근데 최근에는 한 1,180원 전후에서 조금 안정을 되찾고는 있습니다.
네.
연말까지 인플레이션 추이에 따라서 변동성은 확대될 수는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전 고점을 넘어서기는 힘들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1,180원 수준에서 조금 안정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첫 번째, 연준의 테이퍼링이 예상했던 수준에서 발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테이퍼링 리스크는 지금 현재 환율 수준에 상당 부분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원달러 환율이 더 상승할 것 같지는 않고요. 두 번째로는 연준이 조기에 기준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일단 미국의 고용 상황은 개선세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19 이전 수준의 고용에는 아직 미치지 못하고 있고요.
네.
이 경제활동 참가율도 62% 수준에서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에서 우려는 많지만 실제 미 연준이 매우 조기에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할 가능성이 낮다는 점도 또 원달러 환율 안정에는 좀 기여를 할 것 같고요.
네.
무엇보다도 한국의 수출이 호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네.
무역 흑자와 경상 흑자를 통해서 꾸준히 달러화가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원달러 환율 안정에는 기여를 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렇군요. 조금 전에 말씀해주신 수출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수출이요, 역대 최단 기간 5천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소식을 접해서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수출 실적이 급증하면 외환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잖아요. 내년도 원달러 환율도 한번 전망해 보겠습니다. 어떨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수출이 사상 최고치 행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좋은 일이죠.
일단 10월 누적 수출액이 일단 최단 기간 내 5천억 달러를 돌파를 했고요.
네.
세계 8위의 교역국으로 올라섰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올해 수출액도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이 수출이 잘 되면서 해외로부터 달러화 유입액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의미는 원달러 환율의 상단이 제한될 수 있다라는 거를 시사하는 것이거든요.
네. 네.
과거 원달러 환율이 무절제하게 올랐던 때는 한국 수출이 부진하고 무역 수지는 적자를 기록하고 글로벌 신용위험이 확대될 때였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그런 환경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고려해보면 원달러 환율이 쉽사리 1,200원을 넘어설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설사 1,200원을 넘어서더라도 기간은 짧고 폭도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렇군요.
저희 예상대로 내년 연초에 인플레이션 상승세가 완화되고 중국 리스크가 완화가 된다고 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하방 압력이 좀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1,150원 아래로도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수출 호조세는 분명히 이 환율이 마구마구 치솟는데 제한을 걸어줄 것이다. 그리고 내년도 원달러 환율은 하방 추세를 이어갈 거다라고 무게를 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팀장님, 유로 대비 달러화의 환율 전망도 궁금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이 11월 달에 테이퍼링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ECB는 여전히 기존의 완화적인 통화정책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도 ECB는 현재로서는 희박해 보이고요. ECB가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시점은 내후년에 가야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미국과 유럽과의 통화정책 정상화 속도 차이에도 불구하고 유로존의 정상화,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면서 최근 유로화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
유로 지역의 경기 개선과 함께 EU 경제회복기금의 효과가 나타난다면 유로화의 강세 기대는 더욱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유로화는 약세 압력보다는 강세 압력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내년에도 유로화는 달러 대비 소폭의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큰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유로화 대비 달러 환율까지 전망을 해주셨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러화는 미국의 부채 한도 등 다양한 이유로 감세 압력을 받겠지만 약세 요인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 미국 기준금리 인상 시점에 따라서 강세 기조가 강화될 거라고 달러화 전망해 주셨고요. 특히 올 연말까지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현재와 비슷한 이 박스권에 안정화하겠지만 장기적으로 내년도까지 바라봤을 때는 하방 추세를 보일 거라고 예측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은행의 박형중 이코노미스트가 올 하반기부터 내년도에 이르는 외환시장의 흐름까지 전망해 주셨는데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팀장님, 다음에는 코로나가 좀 안정이 돼서 오프라인에서 더 많은 분들 모시고 좀 세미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2부에 걸쳐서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은행의 온라인 세미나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